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똑바로 뭐 하는 건데.
그건 졸부야. 슬퍼.
상추도 캐왔잖아요.
어머? 진짜네.
뭐 고기 싹 고기 구워
<laughs> 딸내미가 이걸, 이걸 따와야 되는데 적당한 시기에 나 가니까 그 있잖아요. 상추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
안 따졌구나.
걔 아빠 가는 길에 좀 이렇게 따와.
따졌어야 돼.
이렇게 갔더니 고추도 완전
선생님, 앵글에서 나와주세요.
고, 고추도 완, 아, 기분 나쁘네.
<laughs> 아유, 아유.
<laughs>
화이팅!
아이씨. 먹었어요.
그래도 하나 더 먹어요.
아, 차별하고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. 뭐 그러다가 다, 달란 얘기는 아니었는데 누구는 입에 넣어주던데. 아, 누구는 그냥 갖다 주고.
선생님, 자꾸 이게 들어오시면 안 돼요.
뱉어 뱉어. 지금 분위기 봐야지.
어? 아, 졸부.
항아리가 지금 운전해서 막 오르고 올라, 올라오고 있어요. 지방에.
항아리요? 음.
아, 이, 의자를 뒤집어 놔야지. 이렇게 놓으면 잘 보여. 준비 운동도 안 해라.
어? 완전 찬스.
오!
와. 이거 완전
역시. 어, 오늘도 기술직이에요?
고정, 고정, 고정.
어, 고정이야, 기술직?
그럼. 이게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.
아무나 해도 되는 것 같은데?
아? 깜, 내가 오니까 반가워갖고 죽잖아, 아주.
아닌 것 같은데. 기술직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같은데. 어. 맞다는데요, 여기 언니가?
지난번
<laughs> 정아 빼는 거 아니에요?
와, 여기는 순서금에
어디랑 해서?
서로 안 하려고. 강제적으로.
네. 네, 다, 다 들어가. 아니야, 해도 돼. 내가 볼 때 이거, 예.
아, 라이브, 라이브, 라이브.
아니, 아니, 라이브 아니에요. 해서 올리는 거예요. 내가 보니까 이걸 다 보는 사람이 없어.
오늘 저, 뭐야, 성이 아빠는 안 오셨네?
예? 예.
성이 엄마 생각본데요? 얼음이랑 생각하고 얼음하고. 아, 오셨어요?
네네.
산휘 아버지.
네네.
맞죠, 맞죠. 닉네임이 뭐죠?
치매.
산이 잘생겼다. 산이 잘생겼다고.
산이가 어디 있어요? 안 왔는데?
아니, 전에 봤는데.
<laughs> 아, 또.
예. 감독회에서도 봤죠.
아, 그렇군요.
산이가 감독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졸교 감독.
잘생겼어, 인물 좋아.
아, 저 닮았죠, 뭐.
아니, 아빠보다 얼굴이 갸름하던데?
아, 그렇지 않아요. <laughs>
맞죠? 얼굴이 갸름하죠?
여기 오디오 다 들어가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역시 엄마를 닮아서 그래도 조금
아, 그렇지. 엄마 닮았잖아.
마무리를 이렇게 해야죠.
고맙습니다. <laughs>
어? 나 뭐하냐고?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 오늘.
우와!
멋진데?
음.
오!
형님, 형님, 오늘은 얼마나 뛸 수 있었어요? 오늘 얼마나 뛸 수 있었어요?
늘, 늘 먹던 걸. 늘 먹던 거 있잖아요. 교체 오 분?
아, 이제 나온 사람 다 뛰어야죠. 그러면
어엉도 뛰어?
이 대 영. 졸부가 졸부가
어, 졸부로 뛰어?
수비만 보잖아.
어, 졸부 고일 다 뛰는 거야?
졸부만 뛰지?
야, 하나만 선택해. 끝났어. 졸부야. <laughs> 졸부만 뛰어.
아니야.
엉이 살이 많이 빠졌네.
너 이렇게 조심스럽게 가도 걸려요. <laughs>
제자리에요.
얼마나 했나?
오, 오. 어. 야.
장난 아니네, 오늘. 아. 이러다 내가 어느 날 뛴다니까, 이제. <laughs> 그때 막 빼려고 노력하지 마. <laughs>
오늘 안 돼, 오늘?
오늘은 안 돼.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
집에서 나올 때부터 마음을 먹고 나와야지. 현장에서 어떻게 대충 해보려고 지금.
그러니까, 아이.
감독님이 전날 딱 술자리 불러가.